대구 돈 되는 경매 안 본 사람들 주목!
오늘은 대구 돈되는 경매에서 경북 영천시 봉동, 봉동선원가와인 삼십사 평 아파트 경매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돈 되는 물건 빠르게 소개해드릴게요. 경북 영천시 봉동 팔백오 번지 봉동선원가와인 백일 동 구 층입니다. 건설사는 주식회사 선원건설에서 건축하여 건축연도 이천십사 년 시월, 총세대수 사백칠십삼 세대, 층수 십오 층 중 구 층, 방향은 남동향입니다. 감정가 일억 이천육백만 원에 일 회 유찰되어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오일 팔천팔백이십만 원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. 삼십 퍼센트 하락입니다. 본건은 영천도 남농공단지 북측 인근에 위치하며 부근 일대는 공장 및 각종 근린생활시설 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. 교통 상황은 인근의 시내버스 정류장이 소재하고 있습니다. 본건 단지 북측으로 폭 약 팔 미터, 서측으로 폭 약 오 미터 내외의 도로와 각각 접한 아파트입니다. 공시가격은 팔천이백팔십만 원이며 보유세는 약 칠만 천이백 원입니다. 최근 실거래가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일일 십삼 층 일억 이천팔백만 원, 이일 육 층 일억 천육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매매호가 최저가 일억 이천만 원부터 최고가 일억 오천만 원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하시고 저희의 경매 물건을 매일 확인해보세요. 좋은 물건이 계속 업데이트됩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